띠용.
나갑니다.
잠깐만, 그거 따기 전에 나 사진 한번 찍을게.
교게츠 소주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시하라 사토미가 그 같이 술 마시는 컨셉으로 선전하는 그거 사왔어요. 기가 막히죠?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자스민 맛이고 하나는 우롱차 맛이에요. 우롱하이 같은 느낌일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우롱하지 마라.
우롱하지 마. 자, 오늘의 저녁은 컵 야끼소바. 이거 아시죠? UFO라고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컵 야끼소바. 근데 확실히 가게에서 먹는 야끼소바만큼 맛있지는 않죠. 그리고 이거는 무슨 노리? 무슨 튀김이었는데? 하마 뭐 어디 노리 카오루 맞나? 카오루 뭐 어쨌든 무슨 템푸라예요.天ぷら. 그리고 과자 가루비 삿포로 포테토랑 가루비 포테치 우스시오맛입니다. 저 먹어보도록 하죠. 잠깐만. 교게츠 자스민 맛. 자, 갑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우와! 우와! 자, 우리 사토미 짱이 따라준다는 기분으로 한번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게츠 아마쿠나이 야츠 스키데쇼. 아, 뭐, 예, 괜찮아요.
이거 우롱 아니야?
괜찮은데 제가 소주 되게, 되게 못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먹는 거 보면은 확실히 순한 거예요. 확실히 맛있는 거, 전 맛없는 거 못 먹거든요. 괜찮다. 아, 역시 사토미짱이 추천해주는 거는 마치가 이나이나.
야, 너 한 잔 원샷하고 옛날에
아, 뭐
안 돼. 막걸리처럼 훅 가면 안 돼, 임마.
UFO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맛은 좋다. 첫맛은 너무 별로.
이거?
향이 남아?
어, 뒷맛이 좋다.
확실히 가게에서 먹는 야끼소바만큼은 아니지만 컵 야끼소바 치고는 맛있어요. UFO가 확실히.
넌 어때?
템뿌라도? 아이씨, 이거 벗겨졌네.
짜장이 맛있냐, 이게 맛있냐?
짜장.
그치?
근데 맛없진 않아.
어, 맛없진 않은데.
굳이 비교하자면.
뭐 그 큰 사발 짜장 이런 거?
짜장 먹어봐?
그치, 뭐, 짜파게티, 착한 짜파게티.
이게 무슨 야채지?
고추인 줄 알았는데.
고추 아니야?
아니야.
초록색이 튀김옷이었어.
튀김옷에 김이 들어가 있어.
음,
이게 무슨 야채지?
이건 맛있는데?
간장을 찍어 먹어야 되나? 그냥 면이랑 같이 먹어봐야겠다. 간이 되게. 어우.
아, 건강한 사람.
자스민차 강한 맛.
맛있는데 그래도?
이게 소주보다 낫다 나는. 내가 소주의 그 향을 싫어해서 소주 특유의.
어, 소주 그런 향은 저 안 난다. 짠. 일본 둘째 밥.
우롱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우롱 저 맛은.
우롱맛?
그 맛. 자, 이번에는 우롱차 맛 교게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게 더 스타일이다. 자스민보다. 내가 우롱차를 워낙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더 구수해.
이건
소주를 우롱하지 마라.
우롱하이가 이런 맛일까? 어우, 괜찮은데? 우롱이 더 맛있네 나는. 니네 자스민 먹어.
레이 우롱. 존나 얍삭하게 누워있다가 오면 다리가 이렇게 하단 중단 하단 중단 겁나 하다가.
다시 누르고. <laughs>
때리려면 안 때려지고.
중간 중간 하단 하단.
근데 가까이 와가지고 앉으면은 두 개 눌러가지고 위로 차버리고.
잘하는 거야. 잘 레이우롱 기술 모르는데 하면 진짜 우롱당해 진짜. 기분 존나 나빠.
옛날에 그 키움파 96 할아버지랑 비슷한 거 아니야?
개오빠 그 꼬세비 있었잖아. 꼬세비 96 할아버지.
키움파 그냥
누워있다가
응.
응.
항상 3번으로 놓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 마지막에 그거 하려고. 아우, 이것도 은근 올라오네. 자, 당신은 눈동자의 건배. 아우, 나 우롱이 낫다. 자스민보다. 자스민은 술 느낌이 우롱보다 더 강해. 아, 내가 술을 못 먹어서 그런 거지 뭐, 결국은.
우롱 하나 먹을까?
어때?
중간에 난 이게 술 맛이 더 많이 느껴지는데?
그래?
어. 난 이게 더 술 맛이 더 많이 느껴져.
그래? 니네 자스민 먹어. <laughs>
너도 우롱우롱 먹어봐.
난 우롱 먹어보라고.
우롱 우롱. 天ぷら.
네, 담배랑.
나도 담배 하나 피워주세요.
저 담배랑 좀 줘.
존나 시켜. 촬영 중인데. 이거야?
이거 여기.
이거야? 뽑아야 돼?
아, 빼야지.
너는?
난 여기 있어.
이 봉지는 뭐야? 여기다 담배 버리라고?
봉지 거의 봉지 났어?
봉지에는 뭘 넣어야 되냐? 그지?
뭐야? 아우 씨. 촬영 중인데.
통으로 올리게? 지금은 19년.
재미없. 아, 근데 이거 은근 배부르네. 밀가루라.
야, 후쿠오카는 막 2박 3일로도 갔다 오고 그러더라.
후쿠오카? 후쿠오카 자체가 이게
싸웠어, 여기도 가까워 뭐. 홍콩도 뭐 주말에 이렇게 갔다 오고 하나?
어우, 은근 올라온다. 어우, 여기까지.
나갑니다! 다고
편의점을 한 번 더 다녀왔습니다.
아까 마지막이라고 하죠.
우롱, 교게츠 우롱 한번 다시 마시고. 아, 유재야, 아, 천재야, 개천재야, 미쳤어. 이거 가리가리군인데 원래 그 소다 맛이 제일, 아, 조용히 해. 가리가리군 소다 맛이 그거 베이직이잖아요. 근데 시로이사와도 내가 알기로는 비슷한 맛이거든?
혼자 처먹으러 아이스크림 사왔네.
이게 아니, 한 입씩 줄게. <laughs> 이게 밀키스 맛일 거란 말이야. 근데 밀키스도 소다잖아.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가리가리군이 제일 혜자 아이스크림이지.
가리가리 바리바리.
가리가리 가리가리.
바리바리 가리가리. 가리가리.
존나 유용하네.
존나 맛있어.
다리에 털만 없으면 장난 아니야.
한 입씩 먹어봐. 먹어봐. 존나 맛있어. 존나 시원하고.
시원하다.
얼음이네. 아, 이 맛, 이런 맛 좋아해, 나.
와, 근데 되게 좀 상쾌하네 맛이.
시로이사와.
그 비슷한 맛이 보석바 있잖아.
아니, 보석바보다는 캔디바.
아, 캔디바.
캔디바의 그 겉껍질보다는 약간 농도가 2배 정도?
상쾌함.
좀 상쾌하네. 괜찮아. 되게 맛있네.
이게 70엔이거든?
좀 괜찮네.
700원?
이게
어,
거의 20년 동안 60엔이었어. 60엔이었는데 갑자기 10엔, 이게 원료값이 올라가지고 10엔을 올려야 돼가지고 전 그 사원이 이렇게 사죄하는 광고를 올렸었어. 10엔 올려서 죄송하다고.
진짜?
가격.
우리나라는 쥐도새도 모르게 2배 올리는데 <laughs>
어, 이게 1,500원이야? 지금. <laughs> 어휴, 어휴, 언제 1,000원 됐지야?
깜짝 놀래. 과자 살 때마다 치토스 2,000원 막 그러니까.
<laughs> 아, 맞아. 그치. 과자 살 때마다 놀라. 과자를 많이 안 가니까.
짜.
근데 이거 10엔 올렸다고 전체적으로 사과를 했어.
짜증나. 대한민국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정치인데.
아, 노래 좋다. 재하영은 역시 천재야.
껐어?
아니, 여러분도 재하영 <laughs> 좋아하시죠?
<laughs>
<laughs>
오, 씨발!
아, 미친놈아.
아이고, 나.
자, 이거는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오징어 땅콩 비슷한 거예요.
아, 씨발, 이 새끼 프레임으로 끊게 생겼네.
응? 이거는 일본 초콜릿. 이 시국에? 존나 맛있어. <laughs> 존나 맛.
대단해. 맛,
아우, 좀 들떠가지고.
왜 이래?
<laughs>
아, 진짜 하려고?
아니, 안 해.
<laughs> 앞으로 돌리려고.
아니야. 예. 맛있네요. <laughs> 아, 이거 얘기 안 했다. 이거 녹차 맛, 뭐 맥주인가?
야, 이것도 소개 좀 해줘. 술 좋아하는 친구가.
술 좋아하는 친구가 여기 오더니 하이볼을 되게 잘 먹어요. 하이볼 아시죠, 여러분?
얘는 9도짜리.
아, 높은 거네. 하이볼 치고.
하이볼 누가 알아?
하이볼 다 알아.
아, 그래? 난 하이볼 처음 들어본다, 아예.
진짜?
아예 처음 들어봐.
하이볼이 위스키랑 <laughs> 조이 위스키랑 탄산수랑 섞은 술인데
씨발, 네요.
개쩌네?
일본에서 되게 유명하죠.
이렇게 보니까 되게 새롭다.
지금, 아, 미친놈아.
<laughs>
지금까지 마셨던 거보다 조금 높아요. 9도예요. 위스키 농도가 조금 더 짙은가 봐. 이게 되게 새콤하고 달콤하고 위스키 향도 나고 맛있어요. 여러분도 이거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쓸 뿐인데요. 쓸 거예요.
쓰랄마 안 써.
써, 씨발, 니가 뭐? 야,
먹어봤어. 나 많이 먹어봤어. 하이볼 웬만해서 다 먹어봤어.
양주 맛이다.
얘는 구도라고 지금 경고문까지 떴는데.
이거는 녹차 맛 그겁니다. 뭐 그거 추하이 비슷한 거겠죠?
맥주캔에 있는데 양주 맛 나니까 좀 새롭다.
일본이 술이 종류가 많아. 저기 추하이도 있고 호로요이도 있고, 호로요이도 추하이 일종이긴 하지만. 자, 여러분도 맛있는 하이볼 그리고 녹차 맛 추하이 그리고 가리가리
아, 술이 몸에 좋았어야 되는데. 개.
가리가리 바리바리.
초콜릿이랑 일본 오징어 땅콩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와리와리 바리바리. 오징어 땅콩.
수고하셨습니다.
<laughs>